한국이 세계에서 중국을 가장 싫어하는 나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외교 전문 매체 디플로맷에 따르면 중앙유럽아시아연구소 등이 참여한 국제연구진이 올해 4월 11일에서 6월 23일 사이 한국 성인 남녀 1364명을 대상으로 중국에 대한 인식 등을 묻는 여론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이 조사는 유럽지역발전기금 지원을 받아 2020에서 2022년 세계 56개국 주민 8만여 명을 상대로 진행된 시노폼 보더랜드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조사 결과 한국인 응답자가 중국을 부정적 또는 매우 부정적으로 인식한다고 답한 비율은 무려 81%에 달했습니다. 이는 조사 대상 56개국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2위인 72% 스위스나 3위 69% 일본과 비교하면 10%포인트가량 높아 다른 국가들과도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지난 2015년 미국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가 시행한 비슷한 조사에선 중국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한국인의 비율이 37%로 낮았습니다. 그와 비교하면 반중 정서가 최근 몇 년 새 급격히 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디플로맷은 한국에서 이처럼 반중 정서가 강해진 데는 중국발 미세먼지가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 중국의 다양한 측면들 가운데 한국인들이 가장 부정적으로 인식한 특징이 글로벌 자연환경에 대한 중국의 영향이었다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매체에 따르면 대부분의 국가에선 중국의 군사력을 가장 부정적으로 인식했습니다. 그와는 달리 유독 한국에서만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실제로 미세먼지는 지난 몇 년간 한국과 중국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2018년에는 미세먼지에 대해 중국의 책임을 물어달라는 한국의 국민청원에 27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2019년에는 한국 보수 세력들이 중국 대사관 앞에서 관련 시위를 벌였습니다. 한국인들은 또 다른 국가들과 달리 중국의 기술에 부정적인 편이었습니다. 아울러 중국인에 대해서도 77%가 부정적인 인식이 강했습니다. 중국의 코로나19 대응과 중국이 개발한 관련 백신에 대한 평가에서도 한국인 응답자들은 상당히 부정적 인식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인들이 중국하면 떠올리는 단어는 코로나19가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역사 왜곡, 더러움, 가짜, 오염 등 부정적인 단어들이 주로 언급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령별로는 20에서 30대 반중 정서가 가장 강했으며 경제적으로 여유로울수록 반중 정서가 약하게 나타났다고 디플로맷은 덧붙였습니다.